안녕하세요, 빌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블러셔 특집을 가지고 왔어요. 페리페라 키캡 블러셔부터 어바웃톤 리퀴드 치크 전 색상, 그리고 릴바레 치크밤 신상 컬러까지 다양한 치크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직접 다 써보고 마지막에 총평까지 솔직 꼼꼼한 리뷰를 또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리뷰 요청이 진짜 많았던 페리페라 톡 블러쉬 키캡. 이렇게 예쁜 패키지를 보내주셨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기다렸다가 지금 가지고 왔어요. 이게 키캡 형태로 디자인된 블러셔인데 진짜 정말 키보드 키캡처럼 톡톡 누르는 듯한 모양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딱 생긴 것도 완전 키보드같이 생겼죠? 누르면 키보드같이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한번 열어서 눌러볼까요? 오, 진짜 키보드 같다. 약간 키보드 확대해놓은 것 같은?
오.
누르는 재미랑 그리고 소리도 보면 완전 키보드 소리같이 에이에스엠알 같은 소리가 나거든요. 여러 가지 즐거움을 모두 느낄 수 있게 고안된 그런 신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컬러끼리 이렇게 조합도 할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붙여가지고 또 이렇게 키링처럼 달고 다닐 수가 있어요. 다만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아주 귀염귀염하게 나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상세 페이지도 뭔가 되게 학생들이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뭔가 페리페라 자체가 조금 그런 브랜드인가 싶기는 한데 뭔가 이 제품이 유난히 더 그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laughs> 할미인 저는 아, 내가 이 제품을 써도 되나? 약간 그런 심리적 저항감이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씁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컬러는 이렇게 무려 스물여섯 가지나 되는데요. 와, 진짜 스물여섯 가지면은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브랜드 통틀어서도 굉장히 다채로운 컬러 라인업인 것 같아요. 이렇게 라이트부터 lively, neutral, intense까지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뉘는데요. 이게 뭔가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또 완전 채도로만 나눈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이거를 어떤 기준으로 나눴는지 제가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형은 크리미하게 이렇게 떠서 쓰는 타입인데 페리페라에서는 이거를 cream to powder 타입이라고 안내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번 직접 써볼까요? 오늘 약간 메이크업을 가을가을하고 좀 웜톤 느낌 나게 했기 때문에 일 호 힌즈 코랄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laughs> 손끝에 닿는 느낌이 진짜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기는 하거든요. 완전 미끌미끌하고 뽀용뽀용한 느낌이 나는 피치 크림 컬러? 음, 나쁘지는 않은 게 페리페라가 cream to powder 타입이라고 설명을 해놨잖아요. 투명도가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불투명한 그런 밤 타입 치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발색도 잘 되고 이제 베이스 까짐이 좀 덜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는 편이고
아, 근데 아, 아니다 아니다. 취소할게요. 취소할게요. 지금 두 번째로 얹으니까 바로 여기 이렇게 아, 베이스가 까지면서 여기 경계가 또 바로 올라오는.
네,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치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치크를 한 번에 마무리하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발색을 여러 번 하기 때문에 이렇게 덧바르자마자 베이스가 이렇게 까진다는 거는 정말 너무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가 없다.
다음도 꽤나 어마어마한 라인업을 자랑하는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블러셔예요. 이번에 뉴 에프더블유 컬러 여섯 가지가 출시가 되었다고 기존 컬러까지 전 색상을 다 보내주셔가지고 럭키하게 다 발라볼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리퀴드 타입 치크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리퀴드 타입 치크를 그렇게 좋아하지를 않는 게 리퀴드 타입도 크림 치크랑 마찬가지로 바르기가 좀 어렵잖아요. 저는 곰손이다 보니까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파우더 타입을 더 선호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래도 리퀴드 타입 치고 휘뚜루마뚜루 막 바르기 좋게 제형이 되게 괜찮게 나왔다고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컨실러 제형에서 출발한 블러셔라서 피부 위에서 겉돌지 않고 밀착이 되게 잘 된다고 하길래 이번에 굉장한 기대감을 안고 한번 발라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전 색상 열어볼게요. 전 색상이 무려 열여섯 가지! 기존 십 종에서 이제 새로운 컬러 여섯 가지가 추가가 된 거겠죠? 이것도 진짜 라인업이 페리페라 아까 스물여섯 가지였던 페리페라만큼은 아니지만 진짜 다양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도 이렇게 딱 보니까 아 되게 라이트하고 여리여리한 컬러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딱 보자마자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 <laughs> 되게 좋아하실 만한 컬러가 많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얼굴에 뭐 발라볼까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새로 나온 거를 발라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여기 커버핏, 워터핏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아마 커버핏은 좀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고 워터핏이 약간 watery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인 것 같아서 먼저 여기 커버핏에서 씨 공육 밀크 코코아 컬러를 얼굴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씨 공육 밀크 코코아라는 컬러이고요. 이게 아까 컨실러에서 시작된 제형이라고 했잖아요. 제형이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단단하게 피부에 착 붙어가지고 정말 컨실러처럼 밀착력이 좋게 마무리가 되는데 오 진짜 괜찮다 이거. 지금 제가 두 겹째 얹고 있거든요. 전혀 베이스 까짐이 없고 그리고 이게 되게 되게 뮤트한 컬러고 되게 채도가 낮은 컬러인데 파우더 타입으로 이거를 바르려면은 엄청 여러 번 얹어야 되고 되게 텁텁해질 거거든요, 마무리감이. 리퀴드 타입이라서 그런지 색감이 잘 구현이 되니까 확실히 리퀴드 타입의 장점이 이런 거구나 싶고 음... 대충 발라도 이렇게나 빠짐없이 완벽하게 예쁘게 올라간다는 거. 아무 스킬 없이 얹어도 이 정도로 예쁘게 마무리되니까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그런 리퀴드 타입의 치크인 것 같습니다. 다만 요거는 여기 이렇게 커버핏이라고 써있잖아요. 약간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리퀴드 타입 특유의 광택 같은 거는 좀 덜하다는 거, 그거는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이어서 워터핏 웜 코코아 얹어볼게요. 요거는 조금 더 watery한 광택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 색감 자체는 앞에서 발랐던 거랑 비슷하게 뮤트한 핑크 느낌이고요. 음, 이거는 볼에 닿는 느낌부터 조금 더 약간의 수분감이 느껴지는? 약간 더 촉촉하다 보니까 베이스 벗겨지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그것도 베이스 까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밀착력이 좋고 음, 아주 큰 차이는 없는데 이게 조금 더 투명감 있게 마무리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더 광택이 돌고 그래서 나는 약간 내 본연의 빛깔인 것처럼 조금 더 소녀스럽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면은 워터핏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보송한 느낌? 그런 거 연출하고 싶다 하시면 커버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쨌든 둘 다 블러셔로서의 기능은 훌륭하다는 거.
마지막은 릴바레 이번 가을 신상 치크 밤 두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이것도 밤 타입이에요. 이 릴바레 러브빔 라인은 제가 샤벳 제형으로도 가지고 있는데 이 샤벳 타입은 개인적으로 베이스 까짐이 그때 너무 심해가지고 불호라는 후기를 제가 남겼었는데 이 밤 타입은 제가 저번에 한번 써봤거든요. 어, 이거는 훨씬 괜찮더라고요. 일단 가을 신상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 딱 봐도 케이스부터 완전 가을가을한 컬러들이죠. 가을이라고 막 엄청 덥다기보다는 비교적 뉴트럴한 컬러들로 좀 잘 뽑힌 것 같고 이것도 한번 볼에 발색 올려볼게요.
어떤 색을 얹어볼까요? 둘 중에 뭔가 여러분들은 이거를 바를 것이라고 예상을 하시겠지만
이거 로지빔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핑크핑크한 컬러가 아닐까 싶은데 어, 역시 예상했던 대로 핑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나는 너무 더운 게 싫다 하시면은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 컬러를 더 좋아하실 것 같은? 근데 또 이게 쿨 톤 컬러냐 하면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쿨 톤 분들이 바르시면 또 이게 엄청 덥게 느껴지시지 않을까. 왜냐면 색은 상대적인 거니까. 이게 밤 타입이기는 하지만 페리페라처럼 막 기름지게 겉도는 타입은 아니에요. 밀착력이 그래도 이거는 중간 정도는 되거든요. 지금 제가 몇 번씩 덧바르고 있는데도 지금 까짐이 없거든요. 이 정도면은 데일리로 쓸만하다. 음, 이 정도 마무리감이면 잘 만든 밤 타입 치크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 정도면 만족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리뷰해본 치크들 총평. 근데 공교롭게도 이제 오늘 리뷰한 치크들이 가격대가 이제 만 원 초반대로 다 고만고만한 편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당연히 어바웃톤 치크였습니다. 이게 컬러 라인업도 굉장히 다채로운데 무엇보다 제형! 제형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밀착력이 진짜 너무 좋고 베이스 까짐 없이 곰손으로 그냥 대강대강 펴발랐는데도 탁 밀착이 돼가지고 예쁘게 발색이 되는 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고 강력 리퀴드 치크 불호파였잖아요. 언제나 파우더 치크만 바르던 사람이었는데 이 제품을 써보고 너무 반해서 이제 완전 저채도 치크 있죠. 파우더 치크로는 발색 내기가 조금 힘든 컬러들? 그거는 이 제품으로 갈아타려고요. 그 정도로 이 제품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한 제품 중에 이 등은 릴바레 치크. 이것도 이제 올영에서 찾아보니까 컬러 라인업이 열세 가지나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다양한 컬러가 있었는데 나머지 컬러도 발라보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페리페라 키캡 블러셔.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 신박한 패키지였다는 점에서 코덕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신제품이기는 했는데요. 하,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제형! 제형이 이제 베이스 까짐이 너무 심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다는 거. 이 질에 비해서 정가 만 사천 원대는 뭐 조금 비싸지 않나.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